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미세먼지 주의보 및 경보가 발효된 가운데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고농도 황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호흡기 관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9시 현재 초미세먼지와 미세먼지 모두 매우 나쁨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황사의 영향을 받으며 전 권역에서 대체로 매우 나쁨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황사의 영향을 받아 매우 나쁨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고농도의 황사가 관측되겠으니까요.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에서도 황사의 영향을 받아 매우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니 외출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오전까지는 황사의 영향이 이어지면서 대기질이 탁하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해소될 것으로 전망되고요. 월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